공이 없어졌다 들어갈 거야.
리턴되고 끝. 리턴되고 다시.
형아, 막아야지. 먹자. 오, 오. 오늘은 오전에 두 경기, 오후에 두 경기, 그리고 밤에는 이제 중국 프로팀 경기를 보러 가는 예정이에요. 하루에 네 경기씩 이십오 분씩 네 경기 뛰니까 그 인원도 열세 명이다 보니까 조금 힘든데 지금 의욕 불타요. 잘한대, 사 학년 친구들. 이건 제일 잘한대. 앞에서 더 바짝바짝 강하게 하자고, 알겠어? 네. 일 대일 원원이야. 쳐주지 마. 앞에서부터 바짝 강하게 눌러. 네. 오케이? 네. 아홉 시 이십 분 경기야. 아홉 시 이십 분 다시 돌아오지 않아. 후회, 후회하지 않게 경기장에 최선을 다해. 네. 알겠지? 네. 오케이, 화이팅.
와, 키퍼. 와, 키퍼.
Hey, 태규. Hey, 태규.
아, 상대가 완전 잠그고 키퍼가 좋으니까 체격적으로도 반머리씩 더 있더라고. 썰고 시도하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먹히니까 애들도 답답하고 급하고, 이렇게 내려서 잠그고 수비가 탄탄한 팀은 승우라는 옵션으로 좀 위에 올려놓고 붙여서 피지컬 들어가는 그런 전술을 좀 한번 시도해봐서 아마 얻어가지 않나, 우리 고감독의 전술이. 이게 키퍼가 진짜 좋아. 잘 막네. 안 들어가. 어.
지금 우리 온 지 며칠 됐죠? 삼 일 됐죠?
네.
삼 일인데 삼 일 동안 열한 경기 뛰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 보니까 자기는 생각은 가는데 몸이 안 움직인대. 그래서 회복을 좀 시키자 이래서 여기 또 대련 어, 에이전트 감독님께서 프로팀이 쓰는 아이스 회복 리커버리 하는 곳을 해주셔가지고, 아, 여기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좋고 큰 곳이에요. 첫 번째가 레알 마드리드고 두 번째가 여기래요. 잔디도 좋고 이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이 전 세계에서 두 번째.
아니 가만히 있으면 안 아파.
야, 야, 뭔데?
하루가 왜 이렇게 긴 건지. 또 중국에 왔으니 또 중국 프로축구를 한번 봐야겠죠. 중국 슈퍼리그 경기 보러 가요. 관중이 여기는 매 경기에 육만 명씩 들어온대. 와.
모닝. 사 일차죠, 사 일차. 지금 제가 목소리가 나가가지고요. 하도 소리를 질러가지고 계속 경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거의 공동 일 위예요. 공동 일 위인 상황인데 골득실 차가 조금 모자라요. 전력을 다해야 됩니다, 지금. 최대한 많은 골을 넣을 수 있게 해야 되는 날이에요, 오늘은. 아, 맞아요. 저희가 오 학년 대회를 했었는데 삼 일 동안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전후반에서 총 열한 경기를 뛰었더라고요. 오늘도 실은 네 경기가 있었는데 아이들이 너무 힘들고 다칠까봐 주최 측에 양해를 구하고 저희가 경기가 좀 어렵다고 다 이해하시더라고요. 너무 무리한다 라고 해서 오 학년 경기는 두 경기가 취소된 상황입니다. 사 학년 경기에 총력을 다 기울여서 우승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랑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박찰로티가 절 대변할 거예요. 전 수화로 총공격.
이제 앞으로는 사실 경기를 지면 우승이 힘들다고 봐야 된다는 이제 말을 들었어요.
음.
그래도 우리가 지금 앞에 경기에 비교적 득점도 많이 하다 보니까 수비를 이제 섰던 현우, 뭐 승우 이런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나마 조금 컨디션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행히도 우리 수비 선수 체격이 좋잖아. 음. 이제 수비에서 탄탄하게 해주니까 우리가 막 이제 경기도 안정적으로 할 수도 있던 것 같고, 이번 두 번째 경기도 아마 좋은 활약 해주지 않을까.
버거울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만 잘해서 또 좋은 하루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어, 일단 한번 잡고 가자고.
네, 가보시죠.
오케이. 얘들아, 지켜보자. 마무리. 때려. 오케이. 아이, 좋아, 좋아, 좋아. 민재군. 패스. 패스.
그렇지. 아줌마 감겼어라.
아이. 오케이.
아예 봐봐 되잖아.
패스야, 민재 패스. 민재 패스. 진짜 가지 마.
뚝백! 뚝백!
정원이 뭐 끌고 나와야 돼.
정원이 나와! 나와! 나와!
정원이 뭐, 정원아 밀어.
하준 이제 받아 나와서!
정원이가 밀어 더.
돌아서! 그렇지!
됐다. 정원아 밀어. 안으로 들어. 안으로. 하준! 오케이.
뚝백 만들었을 때 효원이랑 하준이가 하...
그래, 올라와. 정원아 밀어봐. 하준 우리, 하준 우리.
어, 누구야? 하준 누구죠? 빨리 찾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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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그렇지! 아니, 살려가야지. 정원이는 긴장을 많이 해서 아무 말 안 해야 돼.
아이씨.
야, 긴장하게 하지 말라고. 아니, 조용히 하라고.
오! 야,
태규!
还有，有了，推脚，哎呀，没错。
넘었어. 현우 들어가면 민준이가 올라가면 돼.
直接打一脚，我们韩国小将有些点急了啊！漂亮，上来的很快。好，接球。拿球又要起脚，但是太偏了，这一脚，哎呀！头球传了一个好。
头球传了一个后点，头球。
얘들아! 현우!
겨드랑이 한번 보세요. 든든해, 든든해요. 와, 미친 경기 하나 나왔다. 와, 거의 이게 결승이지 않았을까? 이런 게 바로 일레븐 드림이에요. 어, 저력이 있죠. 우리 우승 디엔에이. 우승 디엔에이. 와, 근데 진짜 관, 와, 관중들 다 난리 났어, 맞지?
근데 이렇게 짜릿하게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한 삼 분 안에 두 개 들어간 그러니까 삼 분 안에 진짜 두 개가 들어가.
와, 와, 탁상.
어.
이제 남은 경기 아마 세 경기 남았다고 하는데, 어, 이제 남은 경기 세 경기만 이제 다 잡으면 우승이야.
그렇죠. 얼마 안 남았죠.
네, 최현우가 미쳤다.
와.
와, 늙었어요. 아, 늙었어요. 너무 힘들어.
와, 진짜 진짜 뺐다. 와.
아, 우리 일레븐드림 삼 기의 첫 해외 일정, 그 중국 스케줄이 오늘부로 끝났는데요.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쉴 수 있는 연휴 기간에 같이 여기 해외 나와서 고생 많이 했는데, 고생한 만큼 어, 우리가 뭔가 얻어가는 결과들이 있어서 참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들고 감사하고, 또 아이들 이렇게 따라준 아이들한테 너무 고맙기도 하고 합니다. 네, 지금 마음이
맞아요. 어, 와서 중국에서 어, 많은 경기를 통해서 엄청 힘들었을 텐데 분명히 되게 많은 걸 경험하고, 그러니까 첫 번째 과제는 아이들이 소집을 한 번밖에 안 해서 조금 더 강하고 단단한 팀을 대련 대회를 통해서 만드는 게 목적이었는데 목적을 잘 이루고 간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태국과 스페인이 남아 있잖아요.
섹시했어요.
맞아.
스페인은 확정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 태국을, 태국을 우승해야 스페인 갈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목표, 목표. 그러니까 목표, 목표.
그죠? 예. 우리 아이들이 진짜 태국 가서도 디펜딩 챔피언 일레븐 드림인 만큼 삼 기 가서도 정말 잘 경기해서 우리 스페인까지 또 무럭무럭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잘했어요. 예.
비록 저희가 처음에 다사다난한 일정으로 저희가 그죠?
예. 예.
공항에서부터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 근데 박, 박칠로티 엄마 좀 합격이에요.
우리는
열심히 하더라고요. 좀, 예, 예.
어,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또 고생했으니까 응원 한마디 또 해주시고요.
맞아요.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 맞아, 아직 안 맞아.
고!
다!
지!
화이팅!
어.
<laughs>
<laughs> 좋았어요.
한국에서 뵐게요.